요거거든요. 근데 홍준표 시장의 저 말은 의도를 갖고 인사를 했다는 거예요.
예. 이거 김건희 지키기 위한 거야.
그렇죠.
어.
지키면 안 돼? 이렇게 얘기한 거잖아요.
이거 그리고 이거 하는 게 상남자야.
그러니까 그렇죠.
<laughs>
윤석열은 상남자기 때문에 김건희를 지키기 위해서 인사를 한 게 맞아.
어.
그러니까 이게 돌려까기도 아니고 윤석열 대통령 같으면 저 같으면 이게 법률가신데 어쨌든 화가 날 것 같아요.
어. 어.
아니 뭐야 이거 지금. <laughs>
아, 잘했어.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건데, 일단 검찰과 여권의 분위기, 그리고 여권은 정치인들이기 때문에 언제든 민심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검찰도 장기로 보면은 조직의 운명, 명운과 관련이 돼 있단 말이죠. 어떻게 보세요? 검찰 내부의 분위기나 이런 거는 좀 전해 들으신 게 있으세요?
아니, 지금 사실은 많은 검사들이 정치와 무관하게 어, 묵묵하게 본인들 일을 하고 있어요.
예. 음. 예, 그렇죠.
예, 그런데 지금 정치 검찰 그 몇몇 전체 검사의 숫자로 보면 이제
검사 몇 명이 한 이천 명 됩니까? 삼천 명 됩니까?
이천 명 정도 되, 되죠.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 몇몇 몇 프로밖에 되지 않는 그 라인에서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지면서 검찰 전체가 지금 이렇게 모욕적인 기분을 느끼는 거에 대해서 사실 사기가 많이 저하됐다.
예.
예, 사표 내고 싶다 이런 얘기들도 저는 이제 들었고, 이 이번 인사에 대해서 그렇게 평하는 것도 들었어요.
그렇겠죠.
인사가 거지 같다.
그, 거지 같다?
예, 예.
그지 같다.
아, 이거 기사에 난 얘기예요.
아, 아, 아.
기사에 기자한테 어떤 검사를 취재했더니 인사가 거지 같다 이렇게 얘기했다고 해요.
예, 예, 예.
근데 그럴 정도로 사기가 많이 저하돼 있습니다.
검사들이 스스로 인사가 거지 같다. 예. 그러면 자기 한참 다 상관들인데 거지 같은 사람들이 들어갔나?
그러니까 이제 제가 보기에는 이원석 검찰총장이 그러니까 저 그 인사나기 열하루 전인가요?
예.
그때 디올백 신속하게 수사하라. 이걸 하게 된 게 지금 이 분위기가 난 맥이 다 있다고 봅니다. 지금 검찰의 명운 이게 뭐냐 이렇게 하다가 그 대통령 그러니까 대통령 부부 엄호 옹호 옹이만 하다가 검, 검, 검찰청 문 닫는 거 아니야?
음.
이런 젊은 검, 평검사들의 어떤 분위기가 상부를 압력을 했고 그래서 이원석 총장이나 이런, 이런 사람들이 안 되겠다.
음.
예? 나도 묘비명에 내가 뭐 나 윤석열 정권 지키다 이렇게 묘비에 쓰고 싶진 않고 나도 한때는 정의로운 검사였다라고 쓰고 싶어 아니에요? 모든 검사가.
근데 당위적인 거하고 현실적인 거하고 좀 구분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당위적으로는 다 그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죠.
그래서 난 그게 작용했다고 봐요.
속으로는. 그리고 속으로는 다 뭐 독립투사고 열혈지사야. 근데 실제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으니까.
근데 그 분위기가 이제 만만치 않은 것 같아.
그리고 지금 현, 지금 현재 그럴 만한 검사들이 남아 있을까? 그리고 아직도 눈치를 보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들죠.
일단 일단 어제 이원석 총장이 어쨌든 그 저항한 거잖아요.
예. 예. 예.
용산에서 한 대 더 때립니다.
음.
인사가 한 번 더 남아 있잖아요.
그렇죠.
인사 한 번 더 해야 돼요. 뭘 해야 되냐면 지금 차장검사까지 한 거잖아요.
예. 예.
중앙지검 차장검사까지 한 거잖아요. 그 밑에 그렇죠.
두 명은 아직 안 했어. 아직도 안 했어.
그 밑에 수사를 하는 수사팀 인사를 또 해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근데 인사라는 게 있잖아요.
부장검사를. 근데 네.
좀 중간에 미안한데 인사라는 게 사장을 바꿨잖아요.
음.
사장이 본부장은 갈 수 있어요. 그 다음부터가 더 힘들어요. 그 다음부터 국장 찾기 힘들고 국장 찾아놓으면 부장, 아, 나 저
음.
음.
저 사람한테 부장해갖고 어 내가 뭐 그럴 수 있는 부장 어우 나 싫어요.
음. 아니, 충분히 그럴 수 있지. 예. 예.
왜냐면 나도 롱시 해야 되잖아. 롱시. 우리 옛날에 롱시 많이 했잖아.
근데, 예, 근데, 근데, 예.
내가 앞으로 검사도 십 년, 이십 년 살아야 되는데 내가 왜
지금
예.
에?
핵심이 딱 두 명이에요. 그래서 할 거냐 말 거냐에 대해서 많은 인사들을 하겠지만 두 명 할 거냐 말 거냐.
예.
하나 디올백 수사, 하나 도이치모터스 수사.
음.
요 두 명의 수사팀을 수사를 담당하는 부장을 인사를 하면
음.
바꿀 거냐.
음.
인사를 하면 바꾸는 거잖아요.
예.
근데 새로 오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 <clears throat> 지금 수사팀이 바뀌었기 때문에 뭔가를 추가로 정리하고 뭔가 전열 정비를 하고 다시 뭔가를 <clears throat> 주섬주섬 해가지고 어쨌든 지금 수사팀은 계속 이어져 온 게 있잖아요.
예.
그게 끊기고 다시 뭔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정 정도는 브레이크가 걸릴 수밖에 없고 그러면 위에 중앙지검이나 이런 데서 그 브레이크 걸린 그 갭을 어떻게 메꾸느냐는 그, 그다음부터는 기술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 수사가 진도가 안 나가는 쪽으로 갈 수 있고 특히 김건희 여사를 소환할 거냐의 문제는 지금까지의 수사팀은 지금까지 유지됐던 수사팀은 소환하고 일 소환하고 이 소환한 다음에 디올백 문제로 소환하지만 도이치모터스를 물어본다. 요게 계획이다라고 오늘 기사에 분명하게 났거든요.
음.
근데 수사팀을 두 개를 어쨌든 그렇게 뭉개버리면 두 개의 부장을 뭉개버리면 요 계획은 아마 왜냐면 김건희 여사 부르는 것 자체는 수사팀이 자체적으로 결정 못 하잖아요.
그러네요.
결국은 중앙지검장이 결국은 어떻게 하느냐의 문제인데 소환하는 거 뭉갤 수 있다. 그러면 디올백 수사에 대해서 소환하는 거는 의미가 없고 도이치모터스를 불러갖고 물어볼 거냐의 문제인데 요 소환을 안 한다고 하면은 도이치모터스는 질질 끌고 가는 건 어느 정도 더 할 거다. 이 기소, 기소를 할 건지 여부를 놓고, 놓고 그러니까 요거는 요렇게 갈 건데 그래서 여당도 똑같이 이십일 대 국회에서는 아무것도 안 할 거다.
근데, 근데 이미
지금 그래서 그렇죠.
여당도.
공공기관장 빈자리도 많이 마련했다고 오늘 일면에 났, 났잖아요.
그렇죠. 예. 동아일보 일면에.
다들 열심히 지금 공공기관장이 되기 위해서 노력한다.
예. 한 구십 개나 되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십일 대는 막는다 어쨌든 확실하게. 근데 이십이 대는 아직은 가보지 않은 길이죠.
음.
그래서 시간의 문제라고 말할 수도 있고
여권은 분명히 시간의 문제일 것 같은데.
근데 이거는 이미 많은 국민들이 많이 알고 있어요. 이미 저 디올백 검찰 수사 착수했다는 것도 알고 소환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인사의 어떤 그 어쩔 수 없이 인사에 사람 바꾸다 보니까 시간은 좀 중간 끊기긴 하겠지만 완전히 업동으로 덮을 수는 없다니까.
예. 음.
그리고 저, 저,
그래서 이렇게 인사하면 특검의 명분이 실릴 수밖에 없다.
그죠?
음.
그러니까 안 하면은
상황이.
음.
이래놓고 안 하잖아요. 그럼 특 명, 다음 국회는 명분이 더 강화되는 거죠. 그리고
차라리 그게 나을 것 같아요. 그냥 최동, 저 채상병 특검도 하고, 그리고 김건희 특검도 검찰이 안 하잖아.
이게
그러니까 하자라고 해서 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 번 뚫리잖아요. 거부권이 한 번 뚫리면 그 다음에 안 뚫리라는 법이 없어.
아 그럼요. 저 저 그
예.
그 작은 거 막으려고 하다가 다 무너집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 어제 내 뉴스에 보니까 이창수 신임 그 서울중앙지검장이 과거에 한 말이 있더라고요.
예. 예. 음.
과거에 그 라디오 그 시사 그 나와서 수사를 하지 말라고 한다고 해서 안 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프로그램에 나와서.
저희가 그렇게 배웠기 때문에 한다는 거거든요. 저게 언제 얘기냐면 윤석열 정부 출범 직전이에요. 이천이십 년 사월이 맞죠?
예.
저 얘기를 누가 했냐면 윤석열 검사가 옛날 댓글 공작 수사팀장 할 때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고 할 때 했던 얘기예요.
음. 음. 예. 아.
그때 했던 얘기예요.
이창수 대변인이었으니까.
그때는 왜 수사를 못 하겠잖아요. 댓글 수사를 좀 억눌렀잖아요.
예.
왜야?
똑같은 이야기를 했구나.
그때 한 얘기예요.
예.
그러면서 그때 무슨 얘기까지 하냐면 해야 될 수사를 하지 못하게 하는 거는 그런 지시는 위법한 지시이기 때문에 따를 이유가 없다.
예. 근데 뭐 검사들이 말과 행동이 워낙 말과, 말과 행동이 다르기 때문에 워낙
그러니까 그, 그 말대로 하면 돼요. 배운 대로 하시면 됩니다. 배운 대로.
수사를 하긴 하는데 천천히 하고 급한 수사부터 하겠다 이렇게 할 수도 있죠.
위선적인 분들이 많아서. 예. 예. 급, 급한 수사는 이재명 수사.
급한 수사, 예, 야당 수사 뭐 확
예. <laughs>
<laughs> 아,
펼치고, 예, 뭐.
아, 예.
아이고.
그 나름의 독해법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때, 댐 무너지는 속도를 가속화시킬 거예요. 자꾸 그런 식으로 자꾸 저 아까 얘기한 프레임 씌우기를 한다든지, 예?
그렇죠.
정쟁 프레임을 씌워서 자꾸 어떤 여론몰이를 하려고 한다 할수록 이미 너무나 많은 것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걸 그렇게는 하기 힘들 거예요.
음. 어떻게든 버티려고 하나 민심의 도도한 물결을 가령 모래성 정도로 막을 수 있을까?
그러니까 받아들일 건 받아들여야 되는데.
예. 예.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송용훈 기자, 김민하 평론가, 조수진 변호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정치본색 내일도 알찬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저는 최경영이었습니다.
노무현 재단
스픽스티비의
예.
홍보를. <laughs> 맞습니다요.
정치본색, 예. 다시 제가 말씀드리죠.
예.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좋아요. <laughs> 예.